안녕하세요. 오늘은 10월 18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 말씀은요. 누가 도와줄 수 있을까요? 역대하 28장의 16절부터 27절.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재앙을 내리신 것은 그들의 왕 아하스 때문입니다. 아하스는 유다 백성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했습니다. 그는 여호와께 복종하지 않았습니다. 아하스는 괴로움을 당하면서도 오히려 여호와의 죄를 더 많이 지었습니다. 그는 자기를 물리친 다마스커스의 백성이 섬기던 신들에게 제물을 바쳤습니다. 그러면서 그는 아람 왕들이 섬긴 신들이 그들을 도와주었으니 내가 그 신들에게 제물을 바치면 신들이 나를 도와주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그 일 때문에 아하스 온 이스라엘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. 기도해요. 하나님을 무시하고 끔찍한 죄를 지은 아하스 때문에 온 나라가 위기에 빠졌어요. 에돔과 블레셋이 공격해오고 도와줄 거라 믿었던 아시리아는 오히려 유다를 더 괴롭혔어요. 나라가 점점 힘들어지는데 아하스는 하나님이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며 도움을 구했어요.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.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는 어린이가 되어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